가성비 좋은 안 아픈 리프팅은 에 대해서 아예 그 중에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 오늘은 분야별로 어떤 부분에서 가성비 좋은 시술이 많은지, 예를 들어서 생각보다 적은 돈으로 큰 효과를 얻게 된다, 또는 내가 돈 꽤 많이 썼는데 생각보다 더 많은 효과를 봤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가성비 시술 탑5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얼굴 라인을 정리하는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얼굴 라인을 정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비싼 그 리프팅 장비를 이용한 시술부터 주사 시술까지 굉장히 다양한 시술이 있어요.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장비들을 이용한 시술 방법이 가장 좋죠. 근데 약간 비싼 시술 또는 얼굴에 칼을 대는 시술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굳이 추천을 하나 해드린다면 보톡스. 얼굴 라인을 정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시술을 말씀드리면 저는 주저없이 보톡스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톡스는 근육을 확 줄여주는 효과가 있는 주사죠. 그래서 보통의 경우 얼굴이 너무 둥글둥글해 또는 얼굴에 너무 살이 많은 것처럼 보여 라고 생각하고 나는 얼굴을 V라인을 만들고 싶어 라고 병원에 딱 찾아오시는데, 여러 가지 시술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값싸고 좋은 방법은 저는 보톡스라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보톡스의 경우는 특히나 턱에 맞게 되면 턱 부분이 볼록 튀어나온 사람들은 굉장히 가늘어지고 V라인이 되면서 사진빨도 잘 받고 얼굴형도 굉장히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턱 보톡스 시술을 받게 되면 가장 손쉽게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얼굴 라인을 정리할 수가 있다. 가격은 보통 턱 보톡스 경우는 요새 가격대가 너무 많이 싸져서 6만원 정도면 웬만한 데에서 다 시술을 받을 수가 있어요. 보톡스는 보통 3, 4개월마다 한 번씩 추천을 드리는데, 그러면 1년에 한 3, 4번 정도 하긴 하니까 1년에 한 20만원 정도로 얼굴 라인을 정리할 수가 있다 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네요. 근데 이런 경우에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얼굴에 살이 많은 사람들은 보톡스로는 조금 교정하기가 힘들어요. 이런 경우는 보톡스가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다른 시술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리죠. 근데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얼굴 라인을 정리하고 싶은데 통증은 싫다, 그리고 주사바늘을 찌르는 그것도 너무 싫다. 그래서 다른 가성비 좋은 시술을 알려드린다면 인모드 리프팅을 추천을 드려요. 인모드 리프팅은 가성비도 나름 괜찮으면서 통증이 없으면서 효과도 굉장히 좋은 장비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기 있는 이중턱, 그리고 얼굴에 살이 많은 사람들은 라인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인모드 리프팅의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성비도 제일 좋고 유지기간도 꽤 오래 가고요. 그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어요. 가격, 이거는 저희 병원 정가 기준으로는 회당 한 60만 원인데 이건 가성비가 좋은 시술이 아닌가? 보톡스랑 10배 차이가 나네? 근데 회당은 이렇게 내고 한 달에 한 번씩 보통 3번은 시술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보통 140에서 150만 원 선으로 정리가 되죠. 근데 확실히 요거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얘기하다 보니까 가성비 시술은 아니었네.
근데 이것보다 훨씬 더 비싼 시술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런 시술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통증도 없으면서 가격 대비 효과가 굉장히 높은 시술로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 잡티를 없앨 수 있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시술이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주저없이 클라리티 레이저를 이용한 잡티 제거 방법을 추천드려요. 이거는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한 3번 정도 치료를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 시술하고 나서 살짝 잡티 부분에 딱지가 앉게 돼요. 그게 딱지가 딱 떨어지면서 그 잡티가 거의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한 달에 한 번씩 3번 정도 시술을 하게 되면 웬만한 색소들은 거의 다 없어져요. 문제는 이게 항상 가성비 시술을 추천드리면은 항상 부작용 이런 것들이 조금 존재하거든요. 클라리티 레이저를 한 달에 한 번씩 한 3번 정도 시술을 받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는 많이 하얘져요. 근데 이쪽 볼에 있는 기미병변이라든지 기타 색소가 정말 약간 불균일한 것들은 잘 없어지지는 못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클라리티 레이저는 755 나노미터 파장의 레이저를 쏘는 장비인데 이 장비를 딱 쏘게 되면 잡티를 없애는 데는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근데 기미병변에 이러한 755 나노미터 파장의 레이저를 딱 쏘게 되면 기미가 살짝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포함해서 대부분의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은 기미병변이 올라올 것 같은 부분은 빼고 쏘던지 아니면 그 부분을 출력을 되게 낮게 해서 쏘게 돼요. 그렇게 되면 기미가 올라오는 거는 막아줄 수는 있지만 그쪽 기미병변 위에 올려져 있는 잡티들은 잘 빠지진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거는 기미 치료를 일주일마다 한 번씩 꾸준하게 하지 않는 이상 기미가 올라오는 거를 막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클라리티 레이저 시술은 어느 정도는 얼굴 톤을 밝게 하고 잡티는 잘 빼줄 수 있지만 완전히 깨끗하게 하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좀 있어요. 물론 한 달에 한 번씩 3번 시술을 하는 클라리티 레이저를 통해서 얼굴이 완전히 하얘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직접 오셔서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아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한 달에 한 번씩 하게 되면 한 3번에 44만 원 정도 들 수가 있네요. 이러한 거 한 달에 한 번씩 한 3번 정도만 시술 받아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 가성비가 가장 좋은 티 안 나게 살짝살짝 예뻐지는 방법. 이거는 지체 없이 저는 필러 시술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필러 시술의 경우는 우선 필러를 자주 맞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필러 시술을 하게 되면 부작용 이런 거에 대한 선입견이 굉장히 많으셔서 필러에 대한 막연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거는 굉장히 필러를 무분별하게 너무나 많이 과하게 주입을 해서 부작용이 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막 인공적인 그 강남미인처럼 생긴 그런 아름다움은 저는 추구하지 않아요. 굉장히 자연스럽고 한 듯 안 한 듯 하는 시술을 저는 추천을 하거든요. 그래서 티 안 나게 예뻐지는 시술 중에 하나는 저는 필러 시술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고, 굉장히 소량만 조금 조금만 터치만 하더라도 사진빨이 굉장히 좋아지고 얼굴 윤곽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어?
쟤 뭐 했나? 쟤 요새 왜 이렇게 예뻐졌지? 라는 생각을 마음속으로 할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필러 한 1cc에서 2cc 정도만 조금씩 넣어서 그 눈 밑에 약간 패임 쪽이라든지 아니면 이쪽 관자놀이 그쪽 부분에 살짝살짝만 리터치만 해주더라도 굉장히 얼굴이 어려 보일 수 있게 되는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조금씩 조금씩 터치하는 시술들은 추천을 드려요. 이런 거는 보통 한 회 할 때마다 한 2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하게 되면 굉장히 한 듯 안 한 듯 언뜻 언뜻 예쁘게 보일 수 있어요. 횟수는 그냥 한 번만 해도 교정이 딱 되고, 근데 필러의 경우는 항상 저는 녹는 필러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녹지 않은 필러는 굉장히 큰 부작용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잘 녹는 필러를 사용을 하고요. 녹는 필러의 경우는 보통 한 6개월 정도 있으면 소실이 돼요. 그래서 미진한 경우엔 조금 조금 더 리터치를 하게 되면 굉장히 적은 용량의 필러로도 예뻐질 수가 있어요. 보통 면접 또는 결혼식 아니면 각종 기념일 아니면 어르신들의 경우는 잔치, 잔치라 그러니까 요즘은 잔치라는 말 잘 안 쓰죠. 환갑잔치, 칠순잔치라고 하면 무슨 뭐 한복 입고 막 이럴 것 같은데, 생일 파티 또는 친척들 모임, 약간 이런 중요한 일을 앞뒀을 때 얼굴에 뾰루지가 났다, 좁쌀 여드름이 났다, 이런 경우에 보통 좁쌀 여드름이 많이 났다 그러면 가장 가성비 좋은 거는 여드름 스케일링 방법이에요. 여드름 스케일링이 말이 스케일링이어서 굉장히 이게 얼굴의 피부를 뭔가 이렇게 벗겨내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사실 옛날에는 그랬지만 요즘 같은, 특히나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링을 과도하게 할 경우에는 굉장히 피부가 건조해지고 속당김이 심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후처치와 그 피부 장벽을 올려주는 그런 보습 관리가 좀 더 중점적으로 되어 있는데, 좁쌀 여드름이 났다 이런 경우에는 지체 없이 병원에 오셔서 스케일링 치료만 한 번만 싹 받으시면 큰 문제 없이 피부가 매끈하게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런 거는 한 번만 시술해서는 사실 안 되고 일주일마다 한 번씩 보통 한 3번 정도는 시술을 해야 그나마 이런 재발과 악화를 막아줄 수가 있는데, 뭔가 굉장히 급한 중요한 일이 뭐 1, 2주 이후에 생긴다 이런 경우에는 스케일링 한 번만 싹 해도 어느 정도 그 기간 동안은 굉장히 매끈하게 피부가 유지할 수가 있어요. 단기간 동안 매끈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스케일링 한 번 정도 시술 받으면 좋은데, 문제는 스케일링 치료를 할 때 꼭 이후에 속당김이나 피부의 건조함을 방지시켜주는 후처치가 잘 돼 있는 병원을 가셔야 되세요. 그게 우리 병원이라고는 너무 대놓고 이야기하긴 좀 그렇지만 그런 후처치가 잘 돼 있는 병원을 가셔서 스케일링 한 번만 딱 받으시면 좋다. 중요한 일 앞두고 뾰루지 관리할 수 있는 가성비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격은 보통 한 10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물론 뾰루지가 한 군데만 났다 이런 경우에는 염증주사 정도 한 번 탁 맞으면 좋긴 하는데, 염증주사는 항상 스테로이드이기 때문에 자주 맞는 거는 좋지가 않아서 제가 가성비 갑 시술에는 염증주사는 뺐어요. 중요한데 한 번 정도 맞을 수는 있겠지만 너무 자주 맞는 거는 좋지 않으니까 그거는 꼭 유념해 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가성비 좋은 시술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이러한 것들을 꼭 유념해 주셔서 시술을 받거나, 아, 내가 너무 요새 얼태기야, 아니면 아, 요즘 내가 너무 얼굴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이거를 조금 관리를 하고 싶어 그랬을 때 요거를 꼭 생각을 해주시고 병원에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시술하는 도중에 저는 안 그러지만 혹시나 가격적인 눈탱이를 맞는 거는 막을 수는 있을 것 같아서 그러한 취지로 제가 이 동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물론 저희 병원에 오셔서 치료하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러한 여건이 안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근처 가까운 그 피부과 전문의 병원을 가셔서 이거에 대한 상담을 받으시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얼굴, 여러분들의 피부를 더 돋보이고 더 예뻐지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